안녕하세요. 그래도 성경 모임의 이지혜 김주영 집사입니다. 이 자리에 함께 하지 못했지만 장근영 집사, 유주희 성도와 함께 어, 올해 그래도 성경 모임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찬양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올해를 돌아보니 무엇 하나 저희 힘으로 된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저희들을 끊임없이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셨고 함께 모여 기도하게 하셨습니다. 예배당에 엎드려 동그랗게 등을 말고 기도하던 시간은 저희의 옥합을 깨뜨리는 시간이었습니다. 선하신 주님께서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매 순간 저희의 삶과 가정을 만들어 세워가셨습니다. 모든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입니다. 이 시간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드리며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. 나의 갈 길이 멀고 어둠 깊을 때 주의 빛 비추사 인도하시네. 선하신 그 목소리 내 귓가에 들리니 내 삶이 주의 손에 붙들립니다.
주의 사랑의 빛 내 맘에 비칠 때 나의 슬픔 변해 되네. 거친 풍랑 속에도 그 믿음 주시니 내 영이 주의 나라 바라봅니다. 사랑합니다. 주 경배합니다. 주 앞에 엎드려 내 옥합 일깨드리네. 주 나의 모든 것 내 삶의 눈물 흘릴 때도 존귀한 주의 이름 내 기쁨 됩니다.
의지합니다. 날 받으옵소서. 어두운 밤 지나 밝은 아침에 주의 얼굴 배우리. 선하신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네. 주의 길을 따라 늘 함께 걷겠네. 사랑합니다. 주 경배합니다. 주 앞에 엎드려 내 옥합을 깨뜨리네. 주 나의 모든 것, 내 삶의 눈물 흘릴 때도 존귀한 주의 이름 내 기쁨 됩니다. 의지합니다. 날 받으옵소서. 어두운 밤 지나 밝은 아침에 주의 얼굴 배우리. 선하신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네. 주의 길을 따라 늘 함께 걷겠네. 주의 길을 따라 늘 함께 걷겠네. 할렐루야.